이야, 가을이 이제 나뭇잎이 턱 떨어지네.
라라라라.
가을만 되면 이상하게 그냥 괜히 기분이 센치해지고 미터해지고 킬로미터해지고 제곱미터해져. <laughs>
그래, 그래.
여기가 옛날에 저기 인천대공원, 아우 여기 와서 우리 저기 선옥이도 많이 뛰어놀았고 가족들이랑도 여기 많이 오고.
그래. 아니 여기 보니까 여기 근처에 관모산이 있어.
저 관모산이 이어져 있어가지고 이것을 바로 가기 참 좋아.
그래. 이거 상당히 좋은 곳이야.
여기 그 저 개그맨 그 누구야? 유세열인가 걔가 이 노래 여기서 불렀잖아.
예, 뭐 비온닥하고 뭐 하는 그
뭐 인천대공원, 인천대공원, 인천대공원.
비가 억수로 내리는 인천대공원 이거잖아. <laughs>
넌 이런 거 요즘 아예 이런 걸 몰라? 젊은 애들이 좋아하는 거를?
요즘에 난 연예계 볼 시간이 없어.
왜?
아니 근데 들어보니 내 뉴스를 보니까는 이게 지금 지구 온난화가 굉장히 심각해.
그치.
그래가지고 지금 가을이 어마어마하게 짧아졌단 말이야.
없어요, 이제 거의 봄, 가을이 없어.
맞아.
그래. 그래서 오늘 진짜 오늘 우리도 오늘 역시나 쓰레기 열심히 줍고 플로깅 한번 해보자고.
그래, 오늘
네.
그래 그래.
에?
아니 우리 저 쓰봉크럽 한지도 저 벌써 이 7번째인데.
아이고.
아이고.
응.
왜 보니까 이게 우리 저 회원수가
그래, 얼마나 됐어?
뭐.
지난번에는 한 10명도 안 됐었는데, 처음에 할 때는.
이 지금 445명.
야, 진짜.
어우, 대단하네.
많이 됐네.
대단하네.
그래서 오늘 뭐 할지 저기 대충 얘기나 해보자고.
예.
아유, 여기 보니 공원 보니까 강아지를 데리고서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더라고.
그래.
그래.
아니, 그 개새끼를 말라 키워.
아이.
왜 요즘은 이게 아주 그냥 가족이지 뭐.
에이. 아유.
니도 저 죽고 못 살면서 저 아크로포레스트 그
강아지 냄새나. 완전히 냄새나고, 어?
제일 좋아한다.
개 짖고, 난 그런 거 정말 싫어해.
아이, 이런 양반이어도 막상 또 오잖아? 좋아 죽어.
그래.
많이 좋아 죽어, 하다 좋아 죽어.
지가 개새끼라 그러지 뭐.
에?
<laughs> 에이, 또 그렇게 해요.
왜 그래?
면전에 대고서.
아니.
그냥 어디서 이렇게 개가 짖어 자꾸 여기서 시끄럽게.
에? 에?
아니,
에?
아니, 요즘에 그 1,000만 애견인 시대라고
그래.
아, 1000만.
하잖아요. 우리나라 6천만인데 6분의 1은 애견인이라는 거야.
근데 그 가면은 이제 개랑도 보니까 막 플로깅 우리 하는 거 그 같이 하면 더 재밌겠네.
그렇지.
걔들 어차피 저 산책시켜야 되는데.
산책시킬 겸 해가지고 프로그램도 하고.
겸사겸사 하면 되지.
예.
자, 그러면은 저기 그 애견인들 공약을 해가지고 우리가 가입을 시켜보자고요.
어. 그렇지.
그래.
그렇지.
1000만, 그러면 1000만만 우리가 데리고 와도 1400만이잖아.
그렇지.
1000만 400명이잖아.
그렇지. 펫 인스타그램 거기다가도 홍보 올리라고 우리가 합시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더 퍼져나갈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엄청 많이 들어오겠네, 그거.
그래.
그래, 그래.
아, 여기 또 개박사 여기 우리 개택조씨 있잖아.
에?
에?
뭐야?
에?
예.
짖어보자.
자, 찍어, 찍어, 찍어.
자.
뭐 어쩌면 되는 건데.
배를 까!
자, 가보자. 자, I, Q.
자, 우리 전국에 계신 1000만 애견인들한테 우리 대표로 한마디 하세요.
그래. 아, 네가 해라.
저기 지금 강아지 산책도 하시면서 겸사겸사 좋은 플로깅도 같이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강아지한테 개인기를 가르치세요. 쓰레기 줍는 거를.
개인기, 개가 인기가 있다는 뜻이.
그렇지, 개인기.
<laughs> Dog popular.
이 개들이 알아듣나 이거?
에이, 됐다, 됐다. 자, 이래갖고 샵 펫로깅 샵 펫스타그램 요래 요래. 아이고, 아유, 가자.
그래서 저기 이제 빨리 도구 챙겨가지고 빨리 갑시다.
야, 이 낙엽 보세요.
이야.
에이, 이거 봐.
그래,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그래, 그래, 그래.
있네, 있네. 어?
얘 맞네, 이게.
그래도 비닐 같은 게 이렇게 다 버려져 있네.
이게 낙엽에 숨어 있어요, 쓰레기가.
그러네.
가자, 가자. 어휴, 이게 뭐야, 이거?
여보, 자전거 타는 데 있는데.
아니, 이게 우리가
자, 저희를.
예, 또 쓰레기, 쓰레기.
그러면 자전거를 타면서 플로깅을 하면 더 많이 주울 수가 있으니까
예.
그래, 그래.
우리가 다 같이 자전거를 타면서 멋지게 플로깅을 한번 해보자고.
그래. 그래.
좋다, 좋다.
가자, 가자.
야, 이거 팀을 어떻게 나눠요? 아니, 어떻게 나 이거 2인 1개조인데.
그래, 둘이 타라. 응.
그래.
아니, 입만 무거워서 나 타기 싫어.
아니, 둘이 좀 탈만해. 탈법해, 이제.
아, 나 입만 무거워. 택주야, 니 내랑 타자.
아니, 저 다리에 힘을 좀 줘요.
아니, 좀 해봐.
아니, 나는 아니, 내가 내 몫을 하는데, 그 다리 힘을 줘서.
네가 추진을 해야 내가 그럴 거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영차, 영차,
제
갈게.
야,
전반적으로
영차,
가자.
할 줄을 몰라.
영차.
야, 쓰레기 있는 거 잘 봐.
예.
앞질릴까?
Look down, look down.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 저 사람들 저거. 어이, 어이.
헤헤. 아니, 아니. 인생은 마라톤이야.
야, 이 단풍이가.
야, 여기 너무 예쁘다.
나란히.
해질녘 노을처럼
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한편의 아름다운
소중했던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우리 푸르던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자, 전립선 조심!
아이고, 야, 큰일 나겠다, 여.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
아니, 저기 맨날 아르기닌 부어라 마셔라 하면 뭐하냐고. 우리는 그냥 이게 그래, 이게 에너지가 여기가 다르.
이 허벅지. 예, 예.
아유, 쭉쭉 나가는 거 봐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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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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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에이, 아이고, 어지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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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럽다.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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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몇 킬로고, 몇 킬로고, 이거.
여기 쓰레기가 좀 있으니까.
야, 야, 쓰레기네, 쓰레기.
자, 정지!
정지!
왜요?
아, 우리는 딱 이렇게 해가지고 길 가다가 쓰레기가 보이면은 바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그러면 우린 안 내릴게.
아이고, 그래.
니가 다 주워라.
여기도 주소, 여기.
그래, 전립선도 고장 아픈데 우리가 하지 뭐.
여기도 주소.
그래. 이게 안 움직이면 그때부터 이제 노인이 되는 거거든.
이렇게. 출발!
아이고, 야야, 야야. 아이고, 야야. 아이, 택주야.
아, 쓰레기, 쓰레기!
네네네, 안 탔다네. 아유,
아니, 이게 쓰레기 해주시는 우리 환경미화원 선생님들도 2인 1조 이렇게 움직이. 아, 빨리 와!
아이고, 야야. 응. 자, 자, 오라.
자, 그럼 이제 출발할게요. 오라!
자, 가서 펫 로깅 할 생각하니까 벌써 신이 나네, 신이 나.
아니, 우리 저기 강아지 친구들은 어디 있는 거야? 아, 야, 근데 여기 강아지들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야, 야. 있네.
어디 들어가 봅시다, 보러.
이거 신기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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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야, 따라.
야, 친해져! 지금 꼬리들을 다 살랑살랑 안 하는 거 보니까 아직 경계하고 있어.
자, 자.
야, 이.
잠깐만, 자, 여기서.
자, 힐링!
자, 올라가자.
아이고, 저 잘 먹네, 저거.
힐링해.
먹자, 먹자. 너도 올라와, 다 올라와.
오케이, 좋아. 다 올라와!
다 올라와, 아저씨 올라와.
다 아저씨 위로 올라와.
아저씨 올라와.
개가 왜 이리 많아?
영남회장 어딨어? 야, 너 영남회장 닮았어? 얘 봐봐.
오, 진짜 나 닮았다.
이래.
영남회장 닮았어?
샌드, 샌드.
이거 봐.
야, 영남이랑 똑같이 생겼다, 이거 봐라.
영남 이제 수염 길었을 때 딱 제맨 키로
그래.
아니, 영남아.
생겼거든.
그러면은 저기 지금 뭐 저기 요즘 SNS도 하고 있어요?
아, 인스타그램 하는데 얘 인스타그램이에요, 강아지.
응.
예.
오.
팔로우가 얼마나 돼요, 여기는?
몇 명?
그냥 한 1만 명 정도.
에?
야.
아, 10,000명이.
아, 우리 저 스봉크럽 회원이 400명밖에 안 되는데.
아, 임마 10,000명이야.
아니, 연예인이네.
그러니까
잘 부탁해.
이 친구를 통해서 우리가 홍보를 좀 해야겠네.
응.
그래, 그래, 그래.
아, 이제 우리 이제 스봉크럽이라고.
그러면 인스타 저 뭐야 SNS를 다리 씨가 우리 걸 좀 해줘요.
네. 아, 네네. <laughs>
그리고 스방클럽 마스코트로 우리가 하고 할 거니까.
그래.
예.
처음 강아지로는 처음이에요.
인간 아니고 처음이라. 어.
어때 기분이? 저 스방클럽 같이 할 수 있어요?
응, 좋아요.
그리고 이제 강아지 데리고 만약 그 여행을 떠나시잖아요.
네.
그때마다 이제 플로깅을 하시라고 이제 이 플로깅 굿즈 드리겠습니다.
네.
예, 여기 하나씩 받으세요.
예. 여기 비닐봉투도 있으니까
예.
예.
배변하면은 거기다 버리시면 돼요. 우리 이택조 씨도 인간이지만 가끔 바닥에다 응가를 할 때가 있는데 우리가 그때마다 이제 그 들고 다니면서 치워주거든요.
예.
배변 패드가 따로 들어있진 않는데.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애들이 여기 쓰봉클럽 멤버들이 많네 지금.
아이고.
뭐 목도리부터 해서 막.
어우, 얘 귀엽다, 얘.
아이고.
어우.
야, 니 멋지게 생겼다. 어?
이야,
이거 뭐 총알처럼 생겼어, 총알처럼.
아유, 아유, 여기 또 있네 뭐가. 자,
어?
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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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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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 너만 먹어.
야, 이마 완전 애기라, 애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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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택조야, 잡아라.
줘봐, 줘봐, 줘봐.
예.
야, 니 우리 집에 갈래? 우리 집에 가서 살면 맛있는 거 해줄게.
아,
야, 아니, 오늘은 또 이렇게 강아지 멍멍이들, 아, 우리 파피들이랑 같이 하니까 더 좋네요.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 강아지들이 더 많아졌어.
예, 네.
아, 우리 오늘 저기 팬로깅인가 그거 하니까 아까 저 뭐기 뭐 여기 어때 그거 보고 뭐 왔는지 하여튼 뭐 보고 왔어요 다?
여기 어때 보고 왔구나.
예. 잘 왔네, 잘 왔어.
요즘 여기 어때 노래 신나더라고.
뭔데?
독일 어때, 미국 어때, 오사카 어때?
아니, 그러면 뭐해? 우리는 광고 모델로 안 쓰는데.
그니까.
이제 이거 이후로 이제 쓰겠지.
어?
그 저기 그 거기 중에서 오사카 어때는 그 일반인 그 아저씨인데 나도 영주권 있는 사람이야. 나 미국 어때 나 써줘.
야, 잠깐만. 아니, 저 조그만 게 저 봐봐라. 어? 야, 잠깐만, 야, 와봐.
아우.
아, 이제, 일로 오락해라, 오락해라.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응.
아니 다람쥐가 이거 다람쥐.
예. 야!
다람쥐야 이거 청설모야.
아니.
인형이 움직이네, 인형이 움직여.
야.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어제 태어났지 않아요?
자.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어? 아니야?
아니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네.
아니 이 강아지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그래.
예.
6, 6호선이네.
아, 6살이라고요?
어.
어.
아니, 이제 저 택조랑 닮았는데.
그래 한번 안아봐.
응.
그래.
이택조 씨.
야, 택조 닮았어.
응, 아니, 택조랑 똑 닮았다.
닮았네.
아이고.
어, 택조 닮은 거 봐라.
아니 원래 우리 저기 강아지들한테 이 목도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걸 하면은 거의 군장을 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무거워.
그러니까 우리 미스터 문희 대표로 미스터 문희 내가 직접 이렇게 해줄게. 야, 멋지네, 멋지네.
멋지게, 멋지르지게.
그러면 개인기 좀 보여줘요, 꾸이.
꾸이 개인기 또 준비해 왔죠.
예.
아, 진짜요?
아.
진짜.
강아지가 개인기가 있어요.
걔가 먹을 거를 기가 막히게 찾아요.
이야, 신기하네.
아니, 잠깐만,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해볼까, 얘? 자, 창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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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창호야 가자.
어휴.
창호 이쪽, 창호 이쪽.
예, 찾아라.
에라이.
아, 견주님.
아니, 못 찾을 수도 있으면 이만 긴장이 됐어, 창호가.
예. 아,
그러면은 창호 대신 택조가 찾아봐.
그래.
야, 창호야, 간다.
에.
저,
가자. 에라.
야, 이라, 이씨.
그래, 그래.
자, 또 이제 다음 손님.
다 말이네.
우리
야!
야!
드디어 왔구나.
이게 저기 시바견이잖아.
네.
보찜 꾸러기면 아주 귀여운 거랬네.
이 뭐라 저게 김박하?
네, 이름이 박하거든요.
박하고 얘는 짜장이라고.
짜장이요.
야.
짜장이.
야, 얘는 왜 박하예요? 네.
사실은 얘 full name이 박하야로거든요.
네. 박하야로?
야로가 뭐예요?
바카야로.
빠가야. 근데 이거를 외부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우리 박하가 많이 박한가요?
그래서 약간 혼날 때는 야, 이 빠가야 이렇게 하고.
네.
바카.
야, 박하야로 너무 웃기다.
그러면 저기 우리 너무 귀여운 이 친구들 혹시 개인기 같은 거 있나요?
박하는 사실 이거 사람의 능력이 조금 필요한데 제가 경상도 출신이라 가지고 억양이 조금 있어요.
응.
그래서 박하를 부를 때 하이톤에 약간 억양을 넣어주면 그 사람한테 딥 키스를 해요.
그럼 내가 잘하겠네.
아유, 자랑했네.
아, 시범을 좀 보여줘요.
자, 박하야. 바카!
박하 삼촌!
바카!
주인이 하라고 하면 안 해.
바카!
어?
오. 아니, 이거 뭘까? 바카! 바카! 아니, 이거 뭘까?
하이톤만 하면 돼요?
야,
바카! 바카! 바카자로! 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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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카! 바카!
요요요요.
아이고.
어,
<laughs>
야야야!
얘가 당황한 것 같은데. 걔 당황한 것 같은데.
야, 자, 바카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아, <laughs> 그래, 우리 박하랑 짜장이 우리 또 이 공식 마스코트니까 또 이거 해줘야죠.
<laughs>
하나씩 묶어줘요.
응, 응,
저.
이게 원래 시바견들이 이러고 잘 어울리거든. 스카프가 잘 어울려. 일로 와봐.
응, 그래.
일로 와.
아이고, 귀엽다.
짜장이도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얌전하네. 얌전하네. 여기 내가 매드린 이 스카프가 그 여기 어때 쓰봉크럽 이게 공식 스카프인데 이게 참 강아지랑 여행 가거나 산책할 때 주변 깨끗이 하시라고 펫플로깅 공식 홍보대사를 우리가 임명한 거예요.
아무튼 뭐 펫플로깅 하시면서 이따 또 가서 만나자 보자고요.
그래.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또 이따 뵙겠습니다.
씨바 출발!
안녕.
야, 짜장 박하 안녕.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왜 이렇게 귀여워, 쟤는.
지금 다른 사람들은 강아지랑 같이 지금 펫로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우리도 가다가 만나면 인사도 하고 얘기도 좀 나눠보자고.
그래, 그래.
개도 산책하고 쓰레기도 줍고 얼마나 좋아요.
야, 일석이조네, 일석이조.
지금 가족들이 플로깅을 또 하고 계시네.
아이고.
예.
아, 지금 많이 주우셨습니까?
아, 뭐 포크도 줍고
와, 생각보다 쓰레기가 있네요.
어우, 잘했네, 잘했어.
야,
마코가 먼저 냄새를 딱 맡아서 쓰레기를 찾는구나.
맛있는 거 보이면은 바로 찾아가긴 하는데 이쪽으로 가고 있네요, 지금.
야, 나한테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마코는 보면 벌써 나랑 닮은 것 같아.
그거 근데 니랑 잘 어울린다.
배마코에 배마코.
그래, 야.
아니, 우리 강아지랑 여행도 많이 떠나세요?
이번에 여름에 제주도 한 2주 동안 캠핑 갔다 왔어요.
야,
강아지랑 같이?
예.
너무 좋겠다.
어.
그럼 어디에 가요? 뭐 배 타고 가요?
목포에서 배 타고 한 6시간 정도면 갈 수 있고요.
오, 그렇구나.
야, 강아지를 위해서 저 배 타고 이렇게 다 같이 또 좋은 마음으로 가는구나.
최고네.
뭐 애기 방학도 있고 해가지고.
그러면 또 이제 열심히 하시고 또 이따 뵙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예. 야, 여기 인천 시민분들이 정말 많이 이용하시네. 응?
이게 참 이렇게 여기도 신혼부부들도 많이 계시고. 아이.
그러니까.
아이고, 꾸이야.
아이고, 꾸이 쓰레기 잘 줍고 있어요.
아, 거의 쓰레기 주우라고 시켰더니 똥 싸가지고 쓰레기 만들어.
아이고.
야.
아이고. 이래 줍는 거 잘 주면 되지요.
아이고.
열심히 줍고 있어요, 그래도.
아, 잘 주고 있구나. 여기 좀 봅시다. 오, 그래도 다 쓰레기 다 주우셨구나.
아니, 머리에다가 딱 이렇게 두건까지 둘러싸시고 열정
아, 열정 있게 주워야지.
예,
있으시네.
지금 또 아내분이 발이 다쳤는데도 불구하고 남편분이 데리고 나와가지고 이거를.
예. 진짜.
그래.
아, 근데 그 여자분 일본 분 같아요.
얘가 1번입니다.
아, 제가 일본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제가 일본 사람.
네.
아까 문씨라며.
문씨인데 어머니가 일본 사람이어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아, 진짜? 근데 왜 이렇게 말투가 구수하고 왜?
여기 오히려 더.
그러니까 여기 뭐 모모씨 닮았어요, 모모씨. 어.
저는 그냥 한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저 일본은 쓰레기 안 버리기로 유명하잖아요.
아, 그죠. 깨끗하기로 유명하죠. 근데 그거보다는 우리처럼 플로깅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일본.
아, 그래요?
아, 진짜.
더 이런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우리도 이거 많이 주워야겠다. 그치?
그러니까.
어.
근데 요즘에 보면 한국도 너무 깨끗해서 보기 좋고, 예전에는 같이 다니려 그러면 막 뭐 주워 먹을까 봐 걱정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깨끗해졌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그래.
그렇구나.
오늘만 해도 뭐 지금 벌써 없잖아.
그러면 같이 걸어가면서
그래,
네.
이렇게
걸어갑시다.
예.
봅시다. 또.
그러면은 또 이제 플로깅 또 펫로깅 잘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오케이.
그래, 꾸이야.
택조야.
그래.
자, 야, 우리 저쪽에 예쁜 호수가 있어.
그래.
호수 쪽으로 와보자.
어이구, 아이고. 택주야, 저 강아지 한 마리 입양해라.
아니, 저기 회장. 어휴, 어휴, 어휴.
아니, 택주야, 줄이 안 팽팽한데.
아, 그러면 영남 회장이 한번 짜장이.
그래.
짜장이 한번 해봐.
아, 한번 해봐도 됩니까?
해봐.
아, 진짜요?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어머, 어머. 그래. 그래, 네 원하는 대로 가라. 네 원하는 대로 가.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땅에 금괴라도 파보자고 한번.
야, 이거 파볼까?
이게 참 개들이 이렇게 얘네들은 냄새가 눈이잖아요. 막 이렇게 정보를.
냄새가 눈이라니 뭔 말이야, 그게?
코가 눈이지, 이 사람아.
코가 눈이, 코가 눈.
아니, 여기 뭐 선후배들끼리 다 만나고 여기 화합의 장이네 아주 그냥. 자, 우리 펜로깅 일로 오실게요 이제.
자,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나 같이 갑시다. 아, 좋다. 아,
야, 진짜 좋다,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스낵면을 여기서 누가 보니. 스낵면을 먹기가 쉽지가 않은데.
꽁초도 있네.
아, 예, 아이고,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런 걸 왜 이런 버려. 야, 갑시다, 갑시다.
네, 쓰봉카로 가자.
갑시다. 야,
저, 뭐, 많이 지금 많은데, 뭐, 짜장이랑, 저 박하랑, 저 꾸이랑, 송이랑, 마코까지.
마코.
너무 고생 많았고, 저, 재밌었습니까? 아이고, 이제 앞으로도 저 펫로깅 많이 해주시고, 예.
예.
혹시, 저 쓰레기 봉투 필요하면 항상 저희 찾아오이소.
예.
아니, 이제 너무나 고생하셨으니까 박수 한번 칩시다.
아, 그래.
어?
그래.
진짜, 어? 자, 쓰레기 가득 채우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 같이.
예.
예.
자, 여기다 분리수거 합시다.
아,
자.
이제 우리 이제 와서.
분리수거하고 굿즈도 드리자고.
아, 우리가 리워드도 드려야 되니까.
자, 우리 이제 짜장이.
자.
자, 우리도 쓰레기 버리고.
자,
자, 이거 굿즈 하나, 리워드 가져가세요, 리워드.
아, 자, 요거
자, 리워드 우리 짜장이도,
예.
하나.
예.
고생하셨고.
우리 모델 송이도.
잘 가.
그래, 우리.
안녕. 송이도 잘 가.
송이, 우리 마코, 아, 우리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많이 주웠다.
마코.
야,
마코.
마코 오빠, 아이고, 우리 마코네도
대단하다, 대단해.
여기 또.
하나씩, 우리 엄마 아빠도, 아이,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마코야, 잘 가지.
다 봐. 예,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유, 오늘 제가 해보면서 느낀 게 우리가 오늘 세 개의 건강을 찾을 수 있다 이거야.
야, 세계 건강.
첫 번째, 우리가 저기 산책을 하면서 일단 사람의 건강을 찾을 수 있고
그렇지.
예.
인간의 건강. 그다음에 또 이제 펫로깅을 하니까 또 이제 강아지들도 또 이제 건강을 챙길 수 있고.
자, 루버츠.
아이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쓰레기를 주우니까 지구도 건강해지는 거야.
이야,
삼 건강을 해줄 수 있다 이거야.
야,
달변가야, 달변가.
내가 변하면 나지.
아이고, 자 이제 이거를 다 정리합시다.
그래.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아니, 우리가 벌써 이게 오늘 7번째인가?
그렇지.
아니, 그러면은 다음 끝이야.
다음 주가 마지막이에요, 우리 쓰봉크럽.
그래, 일로 줘라, 일로 줘라, 택조야.
그래.
그래, 벌써 시간 이렇게 한 거야.
아이고, 그럼 다음 주에 뭐라도 해야 되겠구만.
다음에 뭐 끝나고 막걸리나 먹을까?
아니, 저기 마지막인데 그래도 다 이렇게 전원 소집해야지. 예?
싹 모여, 싹 모여.
다 모여 지금 나왔던 사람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이게 마지막에 이게 모든 게 유종의 미가 있어야 되는 거야.
예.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마지막 산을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어?
아,
그래도 저 민족의 저기 어리 있는 백두산 정도는 가줘야.
아유는 저 요즘 저 그 금강산도 갈 수 있지 않나?
그렇지, 좋지.
에이, 가는 김에 산 최고 히말라야 가야지.
그러면은 그 세 명은 각자 가도록 하고 나는 인천대공원 한 번 더 올 거야.
그래, 어디든 좋으니까 일단 장소만 정해지면 알려줘.
그래, 그래요.
그래. 우리 비상연락망으로.
갑시다, 일단. 빨리 정리하자고.
자, 정 선생.
그래. 아이고, 고생 많다, 고생 많아.
자, 요 나머지는 정 선생이 마무리할 거야, 알아?
그래, 마무리하고 가자고.
아이,
잘 부탁해, 정 선생.
자, 우리 먼저 갈게.
이거,
자,
자, 고생했다.
이거, 아이, 좀, 이거, 야야.